영포자는없다. 중고등 중상급 9번째 시간, 운명을 바꾸는 습관. 오늘 이 영상으로 당신의 운명은 바뀝니다. If you wanna change your destiny, sow a thought and you reap an act. Sow an act and you reap a habit. Sow a habit and you reap a character. Sow a character and you reap a destiny. 만약 당신이 당신의 운명을 바꾸고 싶다면 생각을 심어라. 그러면 행동을 거둘지어다. 행동을 심어라. 그러면 습관을 거둘지어다. 습관을 심어라. 그러면 인격을 거둘지어다. 인격을 심어라. 그러면 운명을 거둘지어다. 생각은 행동을 이끌어내고, 행동은 습관을 만들고, 습관은 인격을 형성시키고, 그리고 인격은 운명을 결정짓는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지문에 나온 동사하고 표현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ow, sow 이렇게 동사로 씨앗을 심다, 뿌리다 라는 뜻이죠. 자, 여러분들 단어를 외울 때 sow, 심다, sow, 뿌리다 이렇게 암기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이미지로 잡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예, 그래서 sow, sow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무언가를 심는, 땅에 심는 요런 이미지를 가져가는 게 가장 좋은 단어 암기법입니다. 자, sow의 일반 뜻은 심다, 뿌리다, 씨앗을 심다, 뿌리다라는 뜻이에요. 원래 이 뜻이에요. 근데 이게 사람에 쓰이면 어떤 생각과 감정을 심어 넣다, 생각과 감정을 가지다, 주입하다 이런 뜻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sow라는 이미지를 생각을 가지다, 생각을 집어넣다, 주입하다, 방법을 생각하다 요런 식으로 가져도 좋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sow하고 think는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Think는 외부적인 것과 어떤 외부적인 압력에 의해서 아니면 어떤 이유에 의해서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Sow는 이거는 핵심, 씨앗이에요. 씨앗. 씨앗을 넣어서 그 핵심이 되는 것을, 그 생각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거, sow 하면은 이렇게 sow, sow 이렇게 발음이 되고요. 그리고 sow가 또 sow 이렇게 sow로 발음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발음에 따라서 뜻이 달라요. 우리가 흔히 99%, 99.9% 쓰는 이 sow, sow 이거는 동사로 심다, 뿌리다 이런 뜻이고요. 0.1%, 1%의 확률로 여러분들이 아마 sow를 듣게 될 겁니다. sow, sow. 이게 명사로 암돼지입니다. 암돼지, 돼지, 암돼지. 자, 그럼 예문으로 줄을 지어 씨를 뿌려라를 영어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한국어를 영어로 전환을 시킬 때 바로 전환을 시키는 거는 여러분들 거의 불가능하고요. 예. 한국어를 영어적 어순으로 생각을 먼저 해야 돼요. 그러면 이 줄을 지어 씨를 뿌려라, 이거는 뿌려라 씨를 줄을 지어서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먼저 해야 영어적 표현도 아주 쉽게 나옵니다. 뿌려라, sow, 씨를 the seeds, 줄을 지어서 in rows, sow the seeds in rows, sow the seeds in rows 이렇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내 마음에 의혹을 심지 마라 라는 거예요. 예, 이번에는 농사를 막 심고 뿌리는 게 아니고 사람의 마음에 의혹을 가지다 라는 거죠. 예, 그래서 내 마음에 의혹을 가지지 마라 라는 표현이에요. 자, 영어적 어순으로 생각을 합시다. 네. 심지 마라. 뭐를? 의혹을. 어디에? 내 마음에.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심지 마라. Don't sow. 뭐를? 의혹을. Doubt. Don't sow doubt. 내 마음에. In your mind. Don't sow doubt in your mind. 내 마음에 의혹을 심지 마라. 자, 다른 예문으로 훗날 화근이 될 일은 남기지 마라 라고 이거를 영어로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서 이 남기지 마라 요거에 또 남기지 마라 해가지고 요거 표현을 또 남기지 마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게 아예 심지 않으면 남지도 않죠. 예. 애초에 심지 않으면 남지도 않습니다. 그쵸? 네. 자, 화근이라는 말은 seed of trouble, seed of trouble, 문제의 씨앗 이거죠. seed of trouble, 화근. 그 다음에 훗날, 훗날에, 미래에 라는 표현으로 for the future. 자, 그리고 영어적 어순으로 바꾸면 남기지 마라, 화근을 훗날을 위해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남기지 마라, 아예 심지 마라, 아예 심지 마라. Don't sow, 화근을 seed of trouble.
미래를 위해, for the future. Don't sow seed of trouble for the future. 훗날 화근이 될 일은 남기지 마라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단어 reap, reap 이겁니다. 동사로 수확하다, 거두다 라는 뜻이 있어요. 자, 이것도 reap 하면은 동사, 수확하다, 거두다, reap, 수확하다, 거두다 이렇게 외우지 마시고요. 이미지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그리고 reap, 수확하다, 거두다 요거에 다른 동의어가 있어요. 동의어. 많은 분들이 아시는 단어인데, 예, reap는 잘 몰라도 이 다른 동의어는 많이 아시거든요. 수확하다, 거두다, 동의어 뭘까요? 네, 바로 harvest, harvest, harvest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harvest 아니에요. harvest, harvest 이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reap, harvest 이렇게 이미지로 수확하다, 거두다, reap, harvest 이렇게 이미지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단어 암기법입니다. 자, 그러면 예문으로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이거를 영어로 하면 뭘까요? <laughs> 자, 이렇게 하니까 콩, 팥 요렇게 말 떠오르시는 분들, 네, 이거는 여러분들 속담이죠. 속담. 속담은 일반적인 표현을 그냥 의역한 거예요. 이거를 이대로 영어로 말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이 속담이 왜 나왔냐? 콩 심으면 콩이 나오고 팥 심으면 팥 난다. 즉 뭐예요? 내가 뿌린 대로 거둔다. 그 말이죠. 내가 뿌린 대로 거둔다라는 말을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면 영어로 생각해보면 너는 거둔다. 네가 심은 것을, 네가 뿌린 것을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요. 그래서 너는 거둔다. 너는 수확한다. You reap. 뭐를? What you sow. 네가 뿌린 what. 그것을 거둔다. You reap what you sow. 그리고 이것은 you reap the thing that you sow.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You reap what you sow. You reap the thing that you sow. 똑같은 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you reap the thing you sow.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You reap what you sow. You reap the thing that you sow. You reap the thing you sow. 세 개 다 똑같은 문장입니다. 자, 그리고 you reap then you sow. 이렇게 쓰면 이거는 틀린 문장입니다. 네, 이거는 틀린 문장이에요. You reap then you sow. 이렇게 쓰일 수 없어요.
자, 이거 you reap what you sow. You reap the thing that you sow. You reap the thing you sow. You reap that you sow. 이건 틀린 문장. 자, 이게 이해가 안 되는 이유는 첫 번째, 명사절 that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관계대명사 that에 대한 이해도 부족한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관계사, 관계대명사 what에 대한 기본기도 부족한 거예요. 결국 여러분들 이거 지금 명사절 that, 관계대명사 that, 관계대명사 what 이거 이해 안 되시면요, 결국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기본 개념을 완벽하게 잡고 와야 합니다. 그거 안 하면요, 여러분들 평생 암기로 공부해야 돼요. 근데 더 최악은 뭐냐면요, 평생 암기로 공부하는데 평생 이해 못하는 거죠. <laughs> 아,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암기로 공부하면 평생 이해 못합니다. 그러면 공부한다시고 계속 암기만 하는 겁니다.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자, 오늘 지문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납니다. 암기로 공부하고 암기로 심으면 암기만 나오는 거예요. 암기만 계속 답하는 겁니다. 이해를 심지 않으면 활용과 응용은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공부는 뿌린 대로 거둡니다. 자, 오늘의 표현입니다. Sow a thought and you reap an act. 자, 여기 이 문장에서 눈에 탁 들어오는 게 있는데 무엇이 들어오죠? Sow 하고 콤마 and, 요게 딱 표현이 들어와야 돼요. 요게. 이게 바로 명령문 표현입니다. 명령문. 그래서 동사부터 나오고 sow라는 동사, 심어라 라고 이렇게 동사부터 나오고요. 그리고 콤마 and 이러면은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이라는 표현이에요. 네. 그래서 sow a thought, 생각을 심어라. 콤마 and. 그러면 you reap, 너는 거둘지어다. 뭐를? An act, 행동을. Sow a thought, 생각을 심어라. 콤마 and. 그러면 you reap an act, 행동을 거둘지어다. 이 표현을 가지고 이 동사의 목적어 a thought 그리고 an act 요거만 바꿔주면 sow an act, comma and you reap a habit. Sow an act, 행동을 심어라, comma and 그러면 you reap, 너는 거둘지어다. A habit, 습관을. Sow a habit, 습관을 심어라, comma and 그러면 you reap, 너는 거둘지어다. A character, 인격을 거둘지어다. Sow a habit, comma and you reap a character.
Sow a character, 인격을 심어라, 콤마 and. 그러면 you reap a destiny. 운명을 거둘지어다. Sow a character and you reap a destiny. Sow a thought and you reap an act. Sow an act and you reap a habit. Sow a habit and you reap a character. Sow a character and you reap a destiny. 생각을 심어라. 그러면 행동을 거둘지어다. 행동을 심어라. 그러면 습관을 거둘지어다. 습관을 심어라. 그러면 인격을 거둘지어다. 인격을 심어라. 그러면 운명을 거둘지어다. 자, 여러분들 이런 표현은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주문을 외우듯이 쓰고 말하면 정말 인생 자체를 바꿔주는 힘을 가진 표현이에요. 저도 개인적으로 늘상 말하는, 제 자신한테 말하는 문구입니다. 오늘부터 일어나서 말하고 자기 전에 말하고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한 개인의 생각과 말이 바뀌지 않으면 운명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의 말입니다. 스스로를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Galatians 6-7. Do not be deceived. God cannot be mocked. A man reaps what he sows. 인생의 진리입니다. 뿌린 대로 거둔다. A man reaps what he sows. 생각을 심으면 말과 행동으로 나옵니다. 한 개인이 거짓된 말과 거짓된 행동을 하는 이유는 그 머릿속에 거짓된 생각이 있기 때문이에요. 반면 어느 한 개인이 진실되고 사실되고 겸손한 말과 행동을 하는 이유는 바로 그 사람 머릿속에 겸손함과 진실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운명을 바꾸고 싶어 합니다. 운명. 아, 운명. 진짜 내 운명, 완전 대박나기를 바라는데. 내가 공부를 잘할 운명으로 태어났으면 손금을 바꾸면 운명도 바뀌나? 아, 손금을 바꿔야 되나 이거? 뭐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데 그럴 바엔 차라리 하루 종일 나가가지고 네잎클로바를 칵 찾아가지고 내 운명을 딱 바꿔버려? 아니면 타로점을 보러 가가지고 내가 카드 하나를 쫙 잘 고르면 내 운명이 그냥 쫙 바뀐다? 그런 요행적인 생각을 심으니까 말과 행동 모든 것들이 다 요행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게 당신의 말과 행동, 인격, 운명까지도 결정짓는 거예요.
자, 오늘부터 이거 하나만 생각합니다. Sow a thought and you reap an act. Sow an act and you reap a habit. Sow a habit and you reap a character. Sow a character and you reap a destiny. 당신의 운명을 바꾸는 유일한 방법은 올바른 생각과 항상 선을 생각하여 당신의 말과 행동에서 선을 드러내며 그렇게 드러난 선한 말과 행동이 당신의 습관이 되며 그렇게 드러난 좋은 습관이 당신의 인격, 온전한 나가 되며 그렇게 드러난 온전한 나라는 선한 존재는 운명을 바꾸는 힘을 가진 스스로 돕는 존재가 된다. 여러분의 공부에서도 요행과 꼼수로 실력을 쌓지 말고 요행과 꼼수를 여러분들 생각하는 순간 결국은 요행과 꼼수만 나옵니다. 그러면 결국은 아무것도 느는 게 없어요. 진실된 겸손함과 노력, 그리고 올바른 방향성으로 진정성을 가지고 공부를 한다면, 오늘부터 당장 그런 생각을 심는다면, 생각을 심어야 말과 행동과 실천이 나오는 겁니다. 당신은 그 누구라도 공부라는 작은 부분에서 자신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자가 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공부라는 작은 부분에서 자신의 운명을 바꾼 경험을 한 사람은 나중에 사회에 나와서도 자신의 운명을 바꿔가며 성공적인 삶을 사는 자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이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